도구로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유전자 치료 기술은 표적 항암제 신약 개발 분야에서 최근 가장 주목받고 있는 기술 가운데 하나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2007년도에 개봉된 윌 스미스 주연의 나는 전설이다 에서는 바이러스를 유전자 셔틀 벡터로 사용하는 표적 항암제가 개발되어 가지고 임상시험을 마쳤다는 이야기로부터 영화가 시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표적 항암제의 원료로 사용됐던 바이러스의 돌연변이가 발생하여서 항암 치료를 받은 사람들이 좀비로 변하고 주인공 혼자 살아남았다, 이런 설정의 영화가 바로 나는 전설이다 라고 할 수 있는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바이러스를 원료로 하는 현재의 유전자 치료 기술은 일반적으로 비정상 유전자를 정상 유전자로 치환하는 목적으로 사용되고 있는데요. 여기에 영화적 상상력을 더해가지고 정상 유전자를 더 우월한 유전자로 바꿀 수 있는 것이 가능하지 않을까, 이런 상상력이 나름 개연성 있는 영화들로 속속 제작이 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제임스 본 시리즈가 대표적인 작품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본 시리즈의 네 번째 작품이자 2012년도에 개봉했던 제레미 레너 주연의 영화 본 레거시에서는 이러한 영화적 설정이 잘 설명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우리 주변에 초인적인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암약하고 있다. 뭐 이런 설정은 오래전부터 우리가 익숙하게 접하던 것이죠. 뭐 그런 사람을 설명하는 방식은 시대에 따라 계속 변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슈퍼맨처럼 우주에서 온 사람이라거나 또는 엑스맨처럼 원래 돌연변이로 태어났다고 말하거나 아니면 원래 정상적인 사람이었는데 방사능에 의해서 사람 몸 안에서 돌연변이가 일어나서 초인적인 능력자, 예를 들면 헐크로 변했다는 등의 논리가 우리 주변에 초인적인 능력자들이 암약하고 있다는 내용을 설명하는 일종의 일반적인 방식이었습니다. 영화 본 레거시에서는 우리 주변에 있는 소위 능력자가 미국 국방부에서 운영하였던 비밀 프로젝트에 의해 만들어진 것이다, 이런 설정의 영화인데요. 영화 속 멋진 주인공들은 남들보다 더 빨리 뛰고 힘도 세고 두드려 맞아도 덜 아프고 또 머리까지 되게 똑똑한 인간들로 나오는데, 영화 속에서는 이러한 이유를 사실은 정상 우리와 마찬가지로.